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할 게임은 Feed and Grow라는 게임이에요. PC. 현재 스팀에서 판매되고 있지만 아직 완성된 작품은 아니고요. 최종 완성 전에 미리 좀 즐겨볼 수 있는 그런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싱글과 멀티가 있는데 일단 싱글 먼저 해볼게요. 자, Choose World. 강하고 바다하고 뭐 베타 맵도 있는데 일단 강으로 시작해볼까요? 아직 게임이 최종 완성 단계는 아니라서 약간 미흡한 허전한 부분도 보입니다. 물고기를 고를 수가 있어요. 프리 25원, 40원. 뭐 물고기 종류가 있네요. 일단 공짜로 되는 거 돈이 없기 때문에 시작해볼게요. 플레이. 그래픽은 일단 좀 깔끔한 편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자, 스페이스 레디. 오, 물소리 봐. 오, 자, 볼륨 조금 올리겠습니다. 자, 시작입니다. 아, 오! 물고기들이 보여요. 그래픽은 뭐 깔끔하네, 이 정도면. 아직 완성된 거 아니고. 자, 뭐 잡아 먹어볼까? 마우스 버튼 누르면 이렇게 입을 앙 하고 벌리고 마우스 버튼 띄면 다 물어버리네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렇게 빨아다니는 진공청소기처럼 석션 모드가 있어요. 음식을 삼킬 때 쓰는 거겠죠. 자, shift 키를 누르면 이렇게 부숴도 됩니다. 오케이. 아, 근데 여기는 물살이 있어가지고 물살이 좀 세네요. 자, 이렇게 생겼네. 못생겼다. 자, 일단 좀 먹어봅시다. 작은 물고기부터 먹어야 되겠죠? 말미잘이다. 말미잘 같은 것도 먹을 수 있나? 자, 볼게요. 아, 헤엄쳐가기 힘들다. 아, 물이 왜 이리 역방향이야? 안되겠다. 자, 물살이 너무 세서 제 몸집이 작아서 그런지 헤엄을 칠 수가 없네요. 물고기 먹어보자. 자, 입을 벌리고 있다가 살금살금 오, 저 큰 놈도 있어. 저런 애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잡혀먹을 수도 있겠죠. 자, 보자. 먹을게. 일단 말미잘! 석션! 오케이. 자, 이것도 말미잘을 먹게 되면 경험치가 쌓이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레벨업을 하면 뭐 등치가 커지겠죠. 자, 물살을 거슬러서 일단 말미잘 같은 식물 종류로 섭취를 합니다. 그리고 제 표적들 저기 다니고 있죠. 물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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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에! 앙에! 어우! Yum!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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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질기다, 질겨. 오케이! Suction, suction, suction. 이것들이 내가 잡은 거 훔쳐먹으려고. 같은 동족끼리는 제가 알기로 물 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같은 동족끼리는 잡아먹을 수가 없어요. 저기 큰 놈이다. 피해라. 자, 요 놈이다! 아하, 이거 공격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오! 오! 아, 야! 이거! 야, 옆에 하이에나, 하이에나. 야! 주워 먹어, 주워 먹어, 주워 먹어. 오케이! 나이스 득템. 주워 먹었죠? 저기 피 터지게 싸우고 있네. 오! 시체다, 시체. 이런 것들 먹어줘야 돼요. 누가 먹다 남은 찌끄러기라도 소중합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저기다. 내 먹잇감. 와! 와, 이거 물기 쉽지 않다, 진짜. 컨트롤 너무 어려워.
와! 연어인가? 쟤는 연어인가 같죠? 아, 이 자식도 왜 내 주위를 배회하는 거야? 얻어먹으려고? 짜! 잡았어! 와! 야! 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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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 가란 말이야! <laughs> 이것들 내가 잡은 거 다 먹네? 오우, 레벨업! 레벨 3이다 벌써. 와, 벌써 레벨 3이네. 내 먹이다! 아, 아까워. 앙! 앙! 와, 이거 정말 헷갈립니다. 방향이 360도로 막 움직일 수 있다 보니까 어우, 조정하기가 쉽진 않네요. 그래도 너무 쉬운 것보다는 뭔가 성취감도 있어. 잡아먹을 때마다. 진짜 제가 사냥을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물색을 해볼까? 요놈이다. 내 먹거리. 저거 뭐야, 연어야? 내 먹거리. 아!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지만 소용없다고! 아, 쫓아가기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이거 무슨 비행기 추격전 같아요. 비행기 추격전. 아! 앙! 아! 야, 꺼져! <laughs> 이것도 왜 자꾸 나한테 와가지고 다 뺏어 먹어. 아, 얘도 공격 안 되나? 아, 이거 무슨 양아치도 아니고 내가 자꾸 보면 와서 뺏어먹고 뺏어먹고. 일단 말미잘부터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야지. 오케이. 여기 말미잘 많네. 물살. 좋았어. 말미잘도 크기에 따라서 경험치 포인트가 좀 차이가 있네요. 오, 말미잘. 레벨 현재 3이네. 조금만 더 올리면 4가 되겠어요. 오, 말미잘 천국이다. 근데 강에 말미잘이 있나? 레벨 4에 어느새. 야, 이 정도 공격할 수 있겠다. 바닷가재. 가재야? 아, 바닷가 가재가 아니구나. 강물가재. 야, 야미 야미. 오, 경험치 제법 많이 주네. 가재다. 아, 야. 오, 저도 공격당하고 있어요. 지지 않아, 지지 않아. 내 이빨이 더 강하다고. 죽었다. 죽었어. 두 마리 네 친구라고 공격하는 거냐 지금? 야, 이것들이 쌍으로 죽지 뭐 그러면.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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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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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자, 건더기가 더 없을까? 없네. 와, 레벨 4예요. 좀 있으면 레벨 5. 여기 있다. 또 있다. 야! 야! 아! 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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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란 말이야. 내 거라고. 아, 이것들 진짜. 아, 이것들 진짜 공격 안 되나? 공격 안 되네. 같은 동족은. 아, 진짜. 오, 큰 놈이다. 무서워요. 저런 애들 덤비면 안 되겠죠. 현재는 레벨 5. 오, 뭐야! 아, 못 봤네. 뒤에서 급습당했어요. 조심. 큰 물고기 조심해야 돼요. 아, 난 밑에서 말미잘만 먹을게요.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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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러지 마세요. 형님! 그래도 먹을 건 먹자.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쫓아오진 않지? 아, 제발 진짜 무섭다. 턱주가리도 얼마나 큰지 한 입거리입니다. 한 입. 내가 반드시 성장해서 너에게 복수를 하리라. 뜯어먹어버릴 거야. 뜯어서.
일단은 말미잘부터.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여러분, 순전히 채식만으로 레벨 5까지 올라갔어요. 등치 제법 큰데 이 정도면 싸워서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직 근데 어종이 워낙 차이가 있다 보니까 질 것 같아. 쟤는 턱주가리부터가 굉장히 커요. 저는 딱 봐도 왠지 애가 멍청하게 생겼잖아. 이빨은 있지만. 얘 제법 크다. 연어야! 너야 청 나의 이유식이다. 1060이야 1060. 아유 맛있다 얘. 아우 질기네. 경험치 많이 주는구만 역시. 막 77포인트. 오, 막 거의 100포인트 가까이 주는데 넌 또 잡혔다. <laughs> 도망 못 가지 못 가지 못 가지 못 가지 못 가지. 아우 야미. 야야야, 큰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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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저 갈게요. 많이 드세요. 야, 조심해야 돼. 야생의 세계는 방심하다간 바로 잡아먹혀요. 자, 있나 없나 보고 주위에 포식자가 없으면 마음껏 식사를 할 수 있는데 저기 또 큰 놈이 있네. 연어야, 연어야, 이리 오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하, 냥, 야미, 야, 어, 아유 깜짝이야. 이 하이에나, 아이, 뭐야? 꺼져. 아이, 이 자식 지게 물어줄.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물 수 있나? 아니, 동족은 공격되네? 아, 공격 안 되네. 동족은 공격이 안 됩니다, 여러분. 아, 참. 게임 이런 식으로 또 <laughs> 동족은 공격 못하게 철저하게 만들어놨죠. 개발자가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연어다. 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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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어 맞겠지? 산천어야. 좀 피하. 야, 뭐냐 너 하이에나. 자꾸 옆에 뒤에 빨판 상어 같이 달라붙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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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저놈 어떻게 잡아먹지 저거? <laughs> 복수해야 되는데 저거. 아, 피시. 아, 돈을 좀 벌었어요. 그래서 얘를 살 수가 있네? 포스가 틀리네. 포스가 틀려. 벌써부터. 오, 야, 허리 돌림 보소. 허리 유연한 거 보소. 포스가 틀려. 처음부터 좀 이빨이 크네요 얘는. 좋았어. 종이 틀리구나. 아, 같은 종족은 못 잡아먹지 참. 아, 복수가 안 되네. 에이씨, 순전히 복수심만으로 선택한 앤데 <laughs> 복수가 안 돼. 오, 한 입이야, 한 입. 한 입으로 조각으로 해체되네. 좋았어. 얘도 뭐 잘생기진 않았네. 오, 와, 와. 자, 물살을 거슬러서 올라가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부분만 피하면 되는구나. 저 물살 그래픽 부분만 피하면 되네요. 어, 뭐야? 크다. 공격할 수 있을까? 형!
와, 얘는 클래스가 틀리네. 메기야, 메기. 아, 안되겠어. 이제 강가를 해봤으니까 바다를 한번 가볼까요? 자, 바다는 왠지 좀 더 스펙타클할 것 같아. 생긴 것들부터 일단 스펙타클하게 생겼죠. 와우. 상어도 있어. 타이거 샤크. 얘는 무슨 공룡같이 생겼네. 자, 일단 기본 돈이었기 때문에 기본 놈으로 못생긴 망뚱어 같은 짱뚱어 같이 생긴 놈으로 한번 해봅시다. 와, 바다는 어종들이 크네. 딱 봐도 벌써 돌아다니는 게. 아, 불가사리다. <laughs> 이런 거 먹어야 되겠지? 난 쩔이니까. 아, 그래. 불가사리가 어디야? 불가사리가 위에도 있었는데. 자, 불가사리로 오, 그림자 봐. 그림자. 오, 상어야. <laughs> 상어 같은 놈인데. 무섭네요. 그림자부터가 일단 포스가 틀리네. 아! 먹잇감들이다. 이리 와, 만만한 열대어들아. 아! 오, 얘도 한참 씹어야 되네. 와, 씨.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뭐 먹고 살자면 열심히 씹어야지. 어! 열심히 씹어 삼키는 거야. 씹어서 삼키는 거야. 야! 야! 아! 아! <laughs> 삼키고. 야, 곰치 꼭 사고 만다. 오, 제발. 오, 합동 공격이네? 아도. 와! 합동 공격이다. 합동 공격. 와, 이렇게 떼거지로 덤비는구나. 야! <laughs> 야! 야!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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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잘한다! 물어. 최선을 다한다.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오케이! Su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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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cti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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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엄청 벌었어. 와. 합동 공격. <laughs> 최곤데? 야, 이렇게도 공격이 되는구나. 역시 다구리에 장사 없습니다. 다구리에 장사 없어. 자! 내가 이길 수 있을까? 뭐야, 물어! 합동공격! 합동공격! 야, 우리, 야, 단합 이렇게 잘 됐어, 우리? 망똥어, 짱똥어? 아, 야, 근데 고기는 줘야지. 아, 다 먹어버리네. 어, 저기 있다. 오케이, 좋았어. 아, 야, 단체로, 야, 우리 공격 너무 괜찮지 않았냐? 뭐야, 여긴 왜 또 떼거지로 모여있어? 단체로 공격 한번 하자. 어? 재수없지 않아, 쟤? 얘 재수없잖아. 공격 한번 해. 아! 공격 한번 시비 터. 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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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물어. 한 놈만 물어. 단체 공격 가는 거야. 한 놈만 물어. 아, 도망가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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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할게요. 죄송해요, 형님. <laughs> 형님 죄송해요. 야, 치사하게, 야! 모른 척하기냐? 아, 같이 공격해야지. 네? 왜 갔지? 나 공격당할 뻔. 자식이, 건방지게. 이러 오는 거 아니지? 나 또 쫓아온다. 쫓아온다. 얘들아, 살려줘! 저 미쳤어! 얘들아! 같이 공격해! 같이! 같이! 공격! 오케이! 나이스! 고마워, 얘들아! 아하! 야, 우리 진짜 단합 최고지 않냐? 어? 우리야, 모임 하나 결성하자. 응? 거야, 공격해! 공격해! 단체로 공격해! 잘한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아! 아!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물어! 쥐어 뜯어! <laughs> 쥐어 뜯어! 쥐어 뜯어! 쥐어 뜯어! 뜯어! 야, 빨리 빨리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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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붙어! 야, 고기 먹을 사람 붙어! 붙어, 붙어! 야, 뷔페다, 뷔페! 야, 소고기 아, 소고기가 아니구나. 야, 상어고기 먹을 사람 붙어! 야, 지금 안에 맛 못 본다? 야, 뒷짐지고 있다가 또 나중에 와가지고 먹을 때만 또 끼어들라 그러지 말고 빨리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애들이 왜 이렇게 안 붙지? 지금 두 마리로 공격하고 있는 거야? 어! 부서졌다, 부서졌다. 고기 나온다. 이제 고기 나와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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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석션, 석션. 빨아당겨, 빨아다녀. 와우! 빨아다녀. 와우! <laughs> 53이야 벌써. 야, 이렇게 돈을 모으는 거구나. 하이에나처럼. 좋았어. 돈 버는 법을 알았어. 이건 뭐야? 얘 좀 세 보이는데? 야, 빨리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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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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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우린 합동, 합동, 합동. 우린 형제잖아. 우리 일진 클럽. 오케이, 삼진 클럽. 잘한다. 잘했어, 아주 잘했어. 예전에 많이 먹었었던 문어. 한방 각이겠지. 앙! 한방 각이고요. 그렇다면 뭐, 야, 너 <laughs> 무슨 깡으로 내 앞에서 지금 뺏어 먹냐? 도망치냐? 일로 와. 이리 와. 아, 내가 놀기에 강은 너무 좁네요. 아직 뭐 미완성 버전이니까 그렇겠죠. 정식 버전이 출시되고 나면 훨씬 더 물고기도 늘어나고 컨텐츠가 좀 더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뭐 할 게 없네, 강은. 끝판대장이니까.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이런 물고기류 게임이 비슷한 것들도 많지만 괜찮네요. 일단 3D로 직접 조작할 수 있다는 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물론 좀 조작이 어렵긴 한데 익숙해지면 진짜 사냥하는 그런 느낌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놈, 이놈. 자, 영상 오늘 재밌게 봐주신 분들 모두 고맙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전 또 다음에 새로운 게임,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 자, 저는 몰랐었는데 뭐 탱크 키우기라는 게임도 있더라고요. 지렁이 키우기는 워낙 유명하니까 알고 있었어요. 아마 아류작 비슷한 것 같은데.